안녕하세요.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입니다. 항상 밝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웃음을 주던 개그우먼 박지선 씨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그녀를 떠올리면 활짝 웃는 모습이 생각나 더 가슴이 아픕니다. 몸이 아플 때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가 힘들죠. 건강한 신체에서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정신과 전문의 윤홍균 선생님이 쓴 책 자존감 수업에서 어떻게 나를 지키고 사랑할 것인가에 대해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몸과 마음이 약해져 있다면 이 방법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신을 사랑하기. 우리 마음속에는 나가 세 명 있습니다. 첫째는 자존감이 낮은 나. 두 번째는 자존감 낮은 나를 다그치는 나. 세 번째는 자존감 낮은 나를 사랑하는 나. 이렇게 각기 다른 내가 존재합니다. 그동안 자존감 낮은 나와 다그치는 나 둘이서 싸움을 벌여왔습니다. 보통 낮에는 자존감 낮은 내가 활동하고 밤에는 다그치는 나가 활동합니다. 자존감을 낮춘 채로 일하고 공부하고 사람을 만납니다. 밤이 되면 다그치는 나가 깨어납니다. 넌 왜 말을 그렇게 하니? 왜 그렇게밖에 행동을 못하니? 라며 비난합니다. 자존감 낮은 나는 점점 위축되고 점점 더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이 둘의 싸움이 반복되는 동안 사랑하는 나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나가 점점 소멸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저편으로 사라진 사랑하는 나를 불러오는 일입니다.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존재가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는 정말 당신에게 푹 빠져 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 같습니다. 사람일 수도 있고 떠도는 영혼일 수도 있고 고양이나 강아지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당신에게 완벽한 사랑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 존재가 지금 당신에게 무슨 말을 해줄 것 같나요? 지친 당신에게 혹은 상처로 괴로워하는 당신에게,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고, 나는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다고 실망할 때 당신에게 어떤 얘기를 건넬까요? 편안한 상태에서 이 질문에 집중을 하면 사랑하는 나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대개 사람들은 이렇게 답합니다. 괜찮아, 누구나 그래. 최선을 다했잖아. 지금도 충분히 멋져. 사랑해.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사랑스럽다는 걸 잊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다고 합니다. 이 말들이 바로 우리 뇌가 듣고 싶어하는 말입니다. 이 말을 듣지 못해 우리의 자존감이 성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나가 주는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자존감은 서서히 회복되고 성장합니다. 사랑하는 나가 보내는 메시지를 들으려면 다그치는 나가 쳐놓은 장벽을 헐겁게 만들어 놓아야 하는데요. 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뇌는 수많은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그 세포들은 단단한 고리를 형성합니다. 그래서 한번 형성된 생각의 회로는 그 생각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그치는 나가 쌓아놓은 성벽은 뇌에 실제로 존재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회로가 강화된 채 우리를 괴롭힙니다. 마치 생각의 회로에 벽이 쌓인 것과 같습니다. 이를 허물기 위해서는 뇌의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자극해야 하는데요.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좌우를 번갈아 움직이게 하는 양측성 자극을 주면 뇌 회로가 말랑말랑해집니다. 대표적인 양측성 자극은 걷기입니다. 걸을 때마다 왼쪽 뇌와 오른쪽 뇌가 번갈아 가면서 활동합니다.
이때 우리를 옥죄인 방어벽은 조금씩 헐렁해지는데요. 대부분의 운동이 뇌를 자극합니다. 하지만 모든 운동이 양측성 자극은 아닙니다. 수영에서 자유형과 배영은 양측성이지만 접영이나 평영은 아닙니다. 복싱처럼 양손을 다 쓰는 운동은 양측성 자극 운동이지만 골프나 공 던지기 같은 운동은 양측성이 아닙니다. 왼쪽과 오른쪽이 하는 일이 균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양측성 자극은 변화를 꾀할 때 효율이 높습니다. 담배를 끊기로 결심했다면 걸어다니면서 나는 끊을 수 있다, 할 수 있다라고 외치면 효과적입니다. 이번만은 나 자신과의 약속을 꼭 지키고 싶다고 결심했다면 걸어다니면서 말합니다. 나는 나와의 약속을 지킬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이처럼 걸어다니면서 스스로에게 얘기하는 것. 건강도 챙기고 다그치는 나가 쌓아놓은 장벽도 허무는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만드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양측성 자극 운동으로 나비의자 기법도 추천합니다. 양측성 자극과 사랑하는 나의 메시지가 결합된 방법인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의자에 등을 기대고 편안히 앉습니다. 양쪽 팔을 X자로 포개어 손가락이 반대편 어깨와 팔꿈치 사이에 놓이도록 합니다. 눈을 감고 손바닥으로 반대편 팔 윗부분을 토닥거립니다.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일, 이 초 간격으로 교대로 두드립니다. 두드리면서 말을 합니다. 괜찮아. 지금 잘하고 있어. 난 최선을 다했어. 그걸로 충분해. 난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자신에게 들려줍니다. 하루에 십 분씩 이런 식으로 나를 사랑하는 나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어떠세요? 나를 사랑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였습니다.